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뽀랑이TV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할 것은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오늘 할 것은 슬라이드 만들기인데요. 자, 목이 좀 아파가지고 양해 부탁드립니다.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만드는 게임이거든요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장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슬라이드 회전 금을 딱 설치를 해버려. 오, 삐까번쩍하지 않나요? 자, 설치하고, 자, 이게 잘못했다. 지워 하고, 제가 하고 싶었던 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회전해서 딱 하고, 딱 해가지고 딱 해서 회전해서 딱 하고, 딱 하고, 딱 하고, 이렇게 하고, 그리고 또 회전해서 딱 이렇게 하고 됐어요. 이렇게 하고 이제 올라가는 겁니다. 올라가요. 됐어요. 이렇게 딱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쭉 해가지고 다시 쭉 갑니다. 그 다음에 또 꿀렁꿀렁하게 갈 거거든요. 딱 해가지고 장소, 그 다음에 딱 회전해가지고 장소, 그 다음에 장소하고 회전해가지고 장소 하고 장소. 자, 그럼 한번 타보겠습니다. 오, 재밌을 것 같은데. 올라갑니다. 내려갑니다. 슝. 내려가서 내려갑니다. 꿀렁꿀렁 꿀렁꿀렁. 자, 올라갑니다. 꿀렁꿀렁꿀렁. 오, 재미가 있네요. 재밌긴 한데 이게 저번에 제가 롤러코스터 만들기 타봤는데, 저거 진짜 완전 재밌을 것 같거든요. 이거 한번 타봅시다. 겁나 재밌을 것 같은데. 너무 웃긴데요, 이거? 누구 거야, 이거? 자, 갑니다. 오, 꿀렁꿀렁. 무지개도 있네요, 무지개도. 다시 한번 꺾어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올라가네요. 오, 무지개 있어서 더 삐까번쩍하네요. 오, 머리가 통과됐는데? 오, 오, 오. 오, 좋은데? 오, 오, 겁나 빨라. 와, 와, 와. 시속 100km이다.
가고 있어요. 여기 내려갑니다. 꿀렁꿀렁. 뭐야 이거, 뭐야 이거, 왜 이렇게 잘 만들어요? 다른 사람. 꿀렁꿀렁 꿀렁꿀렁. 아, 느려졌어. 안 돼. 아, 또 느려졌어. 꿀렁. 빨라졌다. 내려갔다가 꿀렁꿀렁 꿀렁 해가지고 꿀렁꿀렁 한 번 더. 아, 느려졌어. 올라갑니다. 오, 여기가 제일 빠르네요. 하고 내려갔다가 내려가요. 갑자기 글 빠짐을 했거든요. 오, 굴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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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렁. 오, 오. 이거에 비해서 제 거 너무 초라한데. 근데 이거 언제 끝나요? 너무 재밌긴 한데 너무 길어요. 아, 여기 너무 느려. 아, 느려. 재미없어요. 재미가 있긴 한데 워터 슬라이드는 실제로 타야 재밌습니다, 여러분. 어휴. 왜 여기도 꿀렁 하고 내려가네. 오, 겁나 빨라. 오, 꿀렁꿀렁. 아, 멈췄어. 하지만 다시 빨라지죠? 자, 올라갑니다. 이 슬라이드는 끝이 도대체 어디인 걸까요? 끝을 봐봅시다. 끝 보기 너무 어렵네요. 겁나 길어서 진짜 보기도 힘들어요. 자, 그럼 리뷰 여기까지 했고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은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그럼 안녕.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. 독감도.